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참 파란만장한 인생을 산 사람들이 등장을 하죠. 아마도 그 중에 한 명을 꼽으라고 한다면 누가 꼽힐까요? 예, 당연히 야곱이 꼽히겠죠. 왜냐하면 태어날 때부터 그의 인생은 파란만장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나는 아이 중에서 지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나는 아이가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겁니다. 근데 야곱은 그랬잖아요. 형 에서의 발꿈치를 붙잡고 태어날 정도로 그 경쟁의 치열함 속에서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게 되는데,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가족과 생이별하게 되고 20년이라는 이 기간 동안에 먼 타국에서 홀로 지내면서 이제는 90이 넘은 진짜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게 바로 야곱의 인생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랬던 야곱이 드디어 이제 고향을 향해 떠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고향을 떠나가는 과정 역시도 만만해요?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죠. 파란만장한 인생답게 떠나는 과정도 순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 그 떠남의 출발, 첫 관문인데 삼촌 라반과의 이 만남, 라반의 추격, 바로 이 내용을 다뤄주고 있는데요. 오늘 두 가지를 좀 주목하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요, 사라진 인생 주어를 반드시 찾게 하셔서 야곱을 새로운 출발로 축복하시더라는 거죠. 여러분, 야곱이 하란에서 몇 년 있었다고 그랬어요? 20년이죠. 두 아내 레아와 라헬을 위해 일했던 14년이 있었고, 그의 삼촌 라반을 위해 일했던 6년, 총 20년인데, 근데 중요한 건 이 20이라는 숫자 속에요, 어떤 숨겨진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일하고 고된 20년이 아니라 이 20년은요, 어떤 숨겨진 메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느냐? 하나님이 사라진 인생은 결국 뭐만 남느냐? 고생만 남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을 이렇게 바꿔볼게요. 하나님이라는 주어를 놓치고 살면 반드시 그 인생에는 대가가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죠. 실제로 야곱의 이 하란 생활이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한 몇 장에 걸쳐서 야곱의 이 하란의 삶들을 다뤄주고 있는데, 야곱이 하란에 있는 동안에 그의 입에서 하나님이라는 분명하고 명확한 고백이 몇 번 등장했는지 아세요? 제 기억으로는 딱 한 번 등장합니다. 언제 그랬느냐? 라헬이 왜 나에게는 아들이 없냐고 그 탓을 야곱에게 돌릴 때 야곱이 뭐라고 반응하냐면, 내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 따지지 왜 나에게 따지느냐? 이 말, 이게 유일했다라는 거예요. 거의 이게 유일할 만큼 20년 동안 야곱의 하란의 인생은요, 영적인 주어였던 하나님을 잊고 살았던 그런 인생이더라는 거죠. 그랬던 그가 삼촌 라반의 추격을 받고 있다, 삼촌 라반의 어마어마한 위협 앞에 서 있다, 이거는 사실은 위기가 아닌 거죠. 오히려 이거는 다시 영적인 주어인 여호와 하나님을 회복하는 하나님 주신 특별한 기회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뭐라고 고백하느냐, 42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아멘. 야곱의 입에서 드디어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것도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뛰어넘어서 자기가 경외하는 하나님, 그분이 자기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 드디어 20년 만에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마 이 가운데서는 고난 가운데 계신 분이 계실 겁니다. 막막함 가운데 어찌해야 할 바 몰라서 두려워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세상에 이런저런 추격과 위협을 당하고 그것 때문에 낙담하고 염려하고 근심으로 둘러싸인 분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그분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주어로 회복되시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해 반전의 역사, 기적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가장 성령이 충만했을 때 뭐라고 고백을 하느냐? 사도행전 2장 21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할렐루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반드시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주의 이름을 내 인생의 주어로 회복하여서 놀라운 주님의 인도하심의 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회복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보여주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회복하면 반드시 우리의 인생에 담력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담력이 없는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지난 20년 동안에 야곱이 어떤 태도로 살아왔는지, 그리고 현재 야곱이 하나님의 이름을 회복함으로 인해서 그게 인생의 주어가 됨으로 인해서 어떻게 달라지게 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본문이라는 거예요.
그 시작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자기의 인생의 주어로 부르게 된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그 시작, 이 시작을 기점으로 해서 야곱의 인생에 갑자기 담력이 훅 들어왔다는 거예요. 담대한 믿음이 확 들어왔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쫄보였는데 이제는 용기 있는 사람으로의 반전을 이루어내더라는 거예요. 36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화면을 보시고 36절 상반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두 가지 단어잖아요. 하나는 노했다, 하나는 책망했다. 이번엔 화를 냈다는 거예요, 갑자기. 그리고 갑자기 라반을 강하게 몰아세우더라는 거죠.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니에요. 이거는요, 지금까지 20년 동안 단 한 번도 보이지 않았던 야곱의 태도였다는 거죠. 20년 동안 단 한 번도 야곱은 라반 앞에서 자기의 감정을 드러낸 적이 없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자기의 감정을 드러낼 수가 없었죠. 왜 그랬을까요? 라반이 그만큼 무서웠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 두려운 존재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랬던 야곱이 지금 라반을 향해서 감정을 드러내고 심지어 논리적으로 라반을 강하게 몰아세울 수 있었던 건요, 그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확신, 하나님 그분이 내 편이시고 나와 동행해 주시고 내 길을 앞서 인도하신다라는 그 확신이 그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는 이런 담력을 얻을 수 있었던 거죠. 자, 보세요. 그가 얼마나 담대해졌는지 야곱은 라반을 이렇게 따집니다. 우리 36절과 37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내 죄를 급히 추격하십니까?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러분, 세 번에 걸쳐서 따지고 또 따지죠. 심지어 38절 40절에 보면 20년 동안 맺혔던 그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토설해내고 마구 쏟아내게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까지 야곱이 담대해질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뭐냐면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야곱의 인생의 주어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주어가 되자 그 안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강한 믿음, 담력이 나타나게 되었던 거죠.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이 계세요. 이분은 늘 기도하시는 분이신데 그분 주변의 분들의 말에 의하면 너무 행복하게 기도하시더래요. 어느 날 갑자기. 그래서 물었대요. 집사님, 오늘 왜 이렇게 눈물이 아니라 행복하게 기도하냐고 했더니 좋은 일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좋은 일이 있냐고 물어봤더니 이 남편이요, 도매업을 일을 하는데 이 도매업 하시는 분 중에 가장 힘든 상황이 어떤 상황인 줄 아세요?
수금이 안 되는 거예요. 수금이. 물품을 분명히 납품을 했는데 수금이 밀리고 밀려서 벌써 몇 년째 수금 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한 거죠. 근데 문제는 이 남편이 남들에게 아쉬운 소리를 잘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떼어먹은 돈이 너무 많아서 너무 힘든데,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랫동안 이렇게 계속 돈을 떼어먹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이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확 믿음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야, 네가 달라고 그래. 왜 남편만 달라고 그래? 네가 달라고 그래. 이 마음을 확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 남편한테 얘기하고 본인이 가서 달라고 한 겁니다. 우리 남편이 이렇게 납품했는데 왜 이 대금 안 주시냐고. 그랬더니 그 사장님이 순순히 대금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밀렸던 2년치 것을 다 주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본인도 너무 신기한 거죠. 아니, 어떻게 나는 이 일을 했던 사람도 아니고 내가 이 일한 남편의 아내인 거 이 사람이 어떻게 알고 나한테 이렇게 순수하게 주나. 그러면서 깨달았던 게 뭐냐면, 본인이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기도했고 그 기도하는 가운데 담대히 나아가면 주실 거라는 그 믿음 갖고 갔던 게 이런 열매를 얻게 되었다고 해서 너무 기쁘게 감사하게 기도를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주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분의 이름을 부르지 않아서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지, 주의 이름을, 그 이름의 권세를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면 반드시 하나님은 내 편에서 일해 주시고 날 위해 놀라운 일들을 펼쳐주시는 은혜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그 믿음으로 기도의 자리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고 같이 기도의 제목을 읽습니다. 시작. 주여, 항상 하나님이 내 인생, 우리 가정, 우리 교회의 주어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의 권세를 통해 담력을 얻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단순히 머리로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믿음의 담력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새벽 기도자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